뺏긴 사람을 다시 찾아오기 위한 비방법이야. 더 강한, 아주 아주 강한 비방법인데 지금부터 알려드릴게. 명쾌한 명도령입니다. 우! 네.
선생님, 이번 주제는요.
네.
선생님 전문입니다.
제 전문이요?
네.
재회군요.
일단 질문 먼저 드릴게요.
네.
내가 만약에 환승 이별을 당했다면 재회가 불가능하다.
네.
Yes or no?
Yes.
재회가 가능한가요?
그럼요. 완전 쌉 가능이죠. 승질 같아서는 가가지고 머리끄댕이를 잡아가지고 끌고 오고 싶으시겠지만 그러지 않고 내 손에 피 안 묻히고 가능한 방법이 있죠. 그 전에 그 자물쇠 비방 있잖아요. 자물쇠 비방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성지 영상이 돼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도 되게 문의를 너무너무 많이 주시고 댓글도 너무너무 많이 달리고 그렇게 기다리시던 재회 비방법 알려주세요. 뭐 댓글에 이런 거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명도령이 제가 신령님들한테 기도드리면서 진짜 비방법 하나만 알려주세요 제발 해가지고 막 쥐어짜가지고 하나 받은 거예요. 근데 이번 거는 저번에 그 자물쇠 비방법의 연장선에 있는 더 강한, 아주 아주 강한 비방법인데, 이번 거는 어떻게 보면은 내 사람을 뺏겼잖아. 내 사람을 뺏긴 사람을 다시 찾아오기 위한 비방법이야. 더 강한 비방법이에요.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요거를 하고 효과 제발 잘 보셨으면 좋겠고, 하고 나서 조금 내가 상황이 좀 여의치 않다 하시는 분들은 명도령한테 연락 주셔서 찾아오셔가지고 상의하시고 상담 받으시면 되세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 지금 보면은 요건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집에 다들 이런 어떤 그릇 같은 게 있죠. 아무 그릇이나 상관없어요. 이런 그릇에 찹쌀 있죠. 찹쌀. 찹쌀을 가득 담은 다음에 집에 다들 숟가락 있죠. 숟가락 두 개가 필요해요. 숟가락 두 개 갖다가 여기다가 숟가락 두 개를 꼽는 거야. 숟가락에 이 밥 푸는 거 있죠. 널쩍한 데다가 한 군데는 내 거 음력으로 내 거 생년월일 이름 적고요. 반대 다른 수저에는 상대방 음력 생년월일 이름을 적어요. 그 다음에 뒤쪽에는 재회 성취 반대쪽에도 뒤쪽에 재회 성취 적어서 그 이름 쓴 거를 꽂아. 두 개를 꽂아. 그 다음에 내가 잠자는 곳 근처에 머리맡에 그냥 보관하시면 돼요. 찹쌀을 이렇게 신당에다가 올려놓고 기도도 많이 드려. 원래 찹쌀이 뭐냐면 이제 뭔가를 붙일 때 많이 써요. 시험 합격, 찹쌀처럼 찰싹 붙어라, 뭐 남자 여자 찰싹 붙어라 할 때 이제 선생님들이 많이 쓰시고 원래 이제 만신들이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원래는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속궁합 이런 거 비방 같은 거 칠 때 원래 삽 이런 거를 많이 쓰거든요. 근데 뭐 집에 뭐 삽 갖다가 뭐 놀 순 없잖아. 삽 갖고 다닐 거야? 그러니까 <laughs> 이제 숟가락으로 이거를 이제 대체하는 거예요. 그래서 숟가락 두 개를 놓고 그렇게 사주를 적어서 찹쌀에다 이제 꽂아 놓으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의미가 다 있는 것들이니까 그냥 무턱대고 막 만들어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가지고 내가 바라는 거, 열받잖아. 내 남자, 내 여자를 뺏겼어. 이걸 머리끄댕이 잡고 이걸 끌고 와도 모자랄 판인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막 부들부들 부들부들 떨고 막 집에서 울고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이제 비방을 쳐가지고 자연스럽게 돌아오게끔 만드는 거야. 이거를 제가 진짜 손님들 상담하다 보면 이런 경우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집에서 간단하게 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고요. 이게 상황이 여의치 않거나 하기 힘들다, 아니면은 나는 집에 가족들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엄마가 자꾸 치운다 하시면, 아니면 엄마한테 자꾸 등짝 먹는 거 갖다 장난친다고 등짝 스매싱을 맞아.
네.
그러면은 나한테 와.
네.
그럼 내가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내가 다 이제 해드릴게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선생님. 그 자물쇠 비방법에서는 화장실에 가서 비는 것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뭐 따로 빌거나 하는 건 없는 것 같네요.
네. 근데 요거는 머리맡에다가 내가 잠자는 거 머리맡에다가 가까운 데 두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그냥 두 손 모으고 신령님들 도와주세요 하고 그냥 빌면 돼요.
오, 그러면 소원이 성취될 때까지만 놔두면 되는 건가요?
네, 소원이 성취될 때까지만 놔두면 돼요.
이후에는?
이후에는 정리하고 찹쌀은 뭐 밥을 해 먹든가 <laughs> 드세요. 찹쌀은 드세요. 떡을 쪄 먹든가. 숟가락은 저기 설거지 해가지고 밥을 먹고, 안 버려도 돼.
네, 선생님. 이번 영상도 좀 성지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요것도 성지가 됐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우리 이거 한 100만 뷰 찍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다 이런 거 도움 많이 되시라고 제가 진짜 영상은 짧지만 제가 이거 영상 하나 찍기 위해서 기도 열심히 하면서 신령님들한테 빌어서 빌어서 쫄라서 쫄라서 진짜 여러분들 도움 되시라고 영상 하나 만들기 위해서 노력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시길 바랄게요.